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이용해서 글씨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뉴스 만들어 볼 거예요. 스마트폰에 있는 갤러리 탭을 클릭해 주세요. 클릭하고 앨범에서 사진 한 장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예쁜 꽃이 있는데 얘를 클릭을 하겠어요. 사진 한 장을 불러오면 이렇게 사진 한 장이 선택이 되어져 있는데 하단에 보면 연필 모양이 있어요. 연필 모양 빨간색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연필 모양을 눌러서 보면은 이 끝에를 잘 보시면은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사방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내가 자를 부분이 있다 하면은 이 부분을 이용해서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잘라지는 거죠.
어떻게 놓으면은?
설명을 들으세요. 이걸 보시고. 그리고 아, 나 이게 아니야. 잘못 지웠어. 그러면은 어떤 것을 클릭하냐면 이 되돌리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되돌리기예요. 되돌리기 하면 이렇게
글씨가 안 나와요, 선생님.
실행 취소가 아니라 되돌리기네. 여기에서 원본 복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본 복원. 그러면 내가 원본 복원 하시겠습니까? 물어보죠. 원본 복원. 그러면 처음에 불러왔던 사진으로 이렇게 나오죠. 여기에서 글씨를 쓸 건데 어떤 걸 눌러주냐면 핸드폰 기종마다 다 틀려요. 어떤 핸드폰은 티가 바로 보여. 근데 갤럭시 제가 S22인데 이모티콘이 보여요. 이모티콘 글씨를 쓰기 위해서 이모티콘을 클릭을 해주세요. 얘를 클릭을 해야지 글씨를 쓸 수가 있습니다. 이모티콘 클릭.
어디 있는 거예요, 선생님?
클릭하면 여기에 무엇이 보여요?
그리기.
그리기가 있고, 그리기는 내가 그림을 이렇게 그리면서 하면 되는데 이게 안 예쁘니까 얘를 눌러주면은 뒤로 가기가 돼요. 이걸 눌러주면 뒤로 가기,
나는 왜 그런 게 없지?
뒤로 가기 이렇게 지워지죠. 텍스트를 눌러주는 거예요. 텍스트 눌러서 글씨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런 거 하나도 없어요. 나는 그린 게 없어요, 선생님.
선생님 설명을 들으라고 했죠. 먼저. 설명을 안 들으면 초행길이라 어렵다고 했잖아. 네, 여기에서 글씨를 써볼게요. 꽃보다 아름답다. 못하죠? 꽃보다 아름다워요. 아우.
꽃보다 아름다워요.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완료를 눌러주세요. 완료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 사각형을 안으로 가져가면 글씨가 작아지고 밖으로 가져오면 글씨가 커져요. 우리가 글씨를 쓰면 자동적으로 자기가 알아서 두 줄이 돼. 그래서 두 줄로 쓰던 한 줄로 쓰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난 한 줄로 나왔으면 좋겠어. 그러면 한 줄로 나오게끔 이렇게 써줘야죠. 자동으로 두 줄이 돼버리니까. 그리고 여기 하단에 보면 이 부분을 선택을 하면 지금 하얀색 배경이 들어가 있는데 배경을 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누를 때마다 이렇게 바뀌죠. 이렇게 누를 때마다 바뀝니다. 그리고 얘를 완료 버튼을 눌러줄게요. 완료하기 전에 글씨의 색을 바꾸고 싶다면 이 하얀색 동그라미를 눌러주세요. 하얀색 동그라미 눌러주면 글씨의 색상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그리고 완료해 줄게요. 얘를 크기 조절 가능하다고 했고 선택해서 이렇게 넓혀주면 되겠죠. 동그란 점을 잡고 이렇게. 근데 꽃보다 아름답다가 눈에 잘 안 띈다. 그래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색상을 하나 깔아주면 되겠죠. 근데 여기에서 내가 이렇게 한번 갖다 놨잖아요. 그러면 얘가 수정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글씨를 선택을 하고 배경색을 바꿔주면 되겠죠. 이렇게 하고 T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눌러줘서 바꿔주면 돼. 그리고 완료 색이 들어갔죠. 그리고 상단에 보면 저장하기가 있어요. 이 저장을 클릭을 해주세요. 저장. 저장했죠. 이것을 카톡으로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카톡으로 공유할 때는 하단에 이거 있죠. 얘를 눌러서 공유하기 모양을 눌러서 공유를 해주는 거예요. 공유하기 선택하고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보내줄 수 있겠죠. 저는 채팅방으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하고 오른쪽 꼭대기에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카드 뉴스를 만들어 줄 수가 있겠죠. 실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